아, 왜요? 55번에서 누구랑 싸운다고?
<laughs> 전창 뭐야?
왜? 천창 왜?
박다손 만세라는데?
용서 안 해버렸다는데?
뭐라고?
우리 형 뭐야 얘?
풍량아 뭐라 했다고?
박다손 만세래요 여기가.
용서 안 했어요?
전창에 박다솜 만세 있어요.
어떻게 된 거야? 뭐야 이거?
추종자가 너무 많아.
구일도 뭐야 구일도?
다솜 누나 팬이 많은 거지.
누구십니까? <laughs> 한번 하시죠. 한번 하실까요?
난 저분이 제일 웃겨.
혈이 없으시구나.
팬클럽 막타는데.
응?
아니 드슬인데 아이디를 <laughs> 그냥
야, 너,
혈이 없으시구나.
<laughs> 아니
<laughs>
야.
야, 이거 뭐야?
그런 게 아니야.
전창이 다섯만 사랑한다 나왔는데.
지금이다. 아, 삐.
아, 예, 그냥 한번 하시죠, 그냥.
이게 노민이에요?
혈도 없고 카오.
어디를 갔다가 캐릭터가, 아, 힘드네.
그렇게 뛰다가 간다.
아, 이 캐릭 셉니까? 아, 진짜?
그냥 할 맛이 안 나네, 다. 우리 없어가지고.
뭐 하는 거야? 김치가.
근데, 아니, 이거는 근데, 솔직히 좀 그런 게 뭐냐면,
격전지 3명.
거기 바로 그냥 갈게요.
타인선 캠핑부터 가자.
혈이 없으시니까,
한 삑이요.
이때는 중.
용기를 안 먹고 있는데, 빨리 먹어야 되는데.
선비 버리고
어린지용으로 바로 바꿀게.
대충.
배충으로 바로 돌렸어.
야, 세다.
때가 없어.
삐.
이렇게 피 빠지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거거든, 지금.
윤인가 얘? 윤이까지 버틴 거 윤이네.
눈 깨졌다.
혈도 없고, 이거 혈 있었으면 졌냐, 이거?
캡틴 바로.
돌려 빨리.
아, 삐, 삐.
아, 내 것도 삐.
아, 삑.
얘도 쓸 건데.
야, 진짜, 야, 이거는 아닌데.
따라가서 찍을래요? 노민인데? 이거 내가 찍을 수 있어요.
이건 제가 진 건데요.
지금! 아, 삐.
지금, 미쳤다.
아이, 노열의 카웃인데.
아, 삐.
윤을 깨면 돼.
아,
예. 와우, 세다.
지금 들어갔다.
들어갔어. 연타 들어갔어. 이거 간다.
맞다 이거. 칼.
나이!
피 없었어요, 저.
캡틴 잡는 킬러입니다.
아, 길이었다.
지금 저 누가 하지?
어우, 진짜 세시네.
저거? 오림인가 하나?
어마어마하시네. 이 형님은 누구지?
오늘 딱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, 캐릭.
아, 진짜 이 바닥 겸손해야 되는 게.
깽구, 오리, 뭐, 짜뿌고, 뭐, 별.
예, 어마어마하시네, 형님. 이 바닥 겸손해야 되는 게 이렇게 지존이
혼자 있으면 배려를 해야지. 왜 버텨?
왜 이렇게 많냐?
불령. 베르.
근데 형님은 어디 쪽이세요? 이게 궁금해서. 이 형님은 어디 쪽이야?
어, 풍등정상 도와주실 분.
저기세요?
한 세 분만.
이제 30명
어마어마하네.
세 분만.
딱 3명 왔어. 아니다, 4명.
아, 저기야.
어, 아, 나 가겠다.
아하.
가겠다, 이거.
형님 뭐 있는 동안 재밌게 노시죠?
성사에서. 서울은행, 도끼야! 연턴 있냐?
가고 있어!
예, 있는 동안 재밌게 노실게요. 어우씨, 야, 이 캐릭은 어마어마했다고 느끼는 게 방금 전에 존나 아프더라고. 혈도 없는데.
아, 아들 없다.
예.
돌렸다! 돌렸다!
아,
나이!
나이샷!
지금 유튜브
터지고, 네 글자 바로.
네 글자 가자.
김따그 형님이셨구나.
카메 가거라.
예, 어서오세요. 아이, 존나 센데요?
베르.
어디서 싸워?
헬스 바로.
솔직히 이게 혈 없으면은
루앙이
아,
존나
백업.
루앙이 백업.
틀리거든요.
어디야, 어디, 어디?
끝났습니다, 형님.
랭킹 버프 못 받고.
끝났어?
네.
이게 존나 크거든.
에이.